만두란 내 인생의 2막. 부동산을 한 20년 정도 했어요. 좀 손님들하고 이렇게 그 관계, 돈 관계가 막 얽혀있기 때문에 그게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뛰면서 하는, 열심히 일하는, 움직이면서 하는 일을 해보자 해가지고 시작했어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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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,
네. 여기가 유동인구가 참 많더라고요, 이쪽이.
아, 네,
그래서 나름 하루 정도, 이틀 정도 했나?
네,
그 사람 체크도 한번 해보고, 분석을 해가지고 괜찮다 싶어서 일로 터를 잡았어요.
네네네. 음,
노하우는 이제 손님들한테 최대한 친절하자. 단무지 같은 거 아끼지 말고 드리자.
네네.
달래면 단무지가 참 맛있거든요.
아, 네, 네.
제일 잘 나가는 게 고기만두.
고기만두, 네.
싸고 맛있고, 다음에 김치. 네, 두 가지가 메인이에요.
김치,
가장 맛있게 먹는 방법은 이거를 여기서 이거 비워서 드리거든요. 비우지 않고 가져가셔서 군만두를 해 먹는 거예요.
아,
기름을 살짝 두르고 이걸 노릇노릇하게 구워놓으면 진짜 맛있어요.
네.
글쎄요, 손님들 오시면은 뭐 사갖고 가시면서 이렇게 놓고 가시는 손님들도 있고요.
아,
격려도 많이 해주시고 열심히 사시는 거 열심히 하시는 거 보면은 나도 배운다 뭐 그런 분도 계시고, 네, 그럴 때마다 뿌듯하죠.
아, 아, 너무,
쌍문동에는 그게 서민 동네죠. 여기서는 그러니까 너무 비싸거나 특이하거나 그런 것들은 조금 안 나갈 수 있어요.
네네.